오늘 영상입니다. 오늘은 묵홀릭 풍란으로, 풍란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생소하겠지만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이런 것들이 특이입니다. 명품이죠. 제가 중대형종으로 해서 고급종으로 해서 보여드립니다. 왕검입니다. 아마미 실생에서 목호가 나온 곳으로 이렇게 보시면 거친 듯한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사포묵이라고 합니다. 약간 반짝거리는 듯한 사포묵이죠. 니축의 닉은 붙으면 올령이고요. 2008년 풍란연합회 등록이 되었습니다. 왕검이라는 이름은 고조선의 수도인 왕검성을 일컬어 명명을 했다고 하네요. 거친 듯한 사포묵의 보입니다. 왕검 자세히 볼게요. 큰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거친 사포묵이 보입니다. 뒤에도 작은 신화가 하나 더 있습니다. 보시는 왕검 30만원입니다. 신화가 하나, 큰 자축이 하나, 모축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황야입니다. 거친 사막의 무법자를 보는 듯이 이렇게 거친 사포묵이 보입니다. 또 특이가 하나 나왔는데요. 이렇게 약간의 호반도 또 지금 들어갑니다. 황야의 호반이네요. 첫 번째 황야입니다. 앞모습이고요. 이렇게 호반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황야 70만원이고요. 두 번째 황야입니다. 이 아이도 약간의 호반기가 좀 있네요. 두 번째 황야, 이 아이도 70입니다. 황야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엽성은 넓고 이렇게 두텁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오주천입니다. 주천항에서 나온 묵복륜인데요. 이렇게 홍선처럼 홍해와 묵이 함께합니다. 꽃은 색화인데요. 하육은 두터운 굉장히 예쁜 핑크색의 꽃을 피운답니다. 오주천 자세히 볼게요. 큰 자축이 하나, 무축 하나 이렇게 있네요. 뒤에도 자축 하나 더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축이 두 개, 무축 하나입니다. 보시는 오주천 35만원이네요. 예쁜 아이랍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이서입니다. 이렇게 예쁜 까맣게 보이는 묵례와 또 잎장 테두리와 잎장 전체에 황복륜이 보입니다. 중형종이 들어갑니다. 모축이고요. 이 아이는 자축입니다. 첫 번째 이서입니다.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엽성을 보시면 굉장히 좋은 애죠. 묵례를 가진 이서 첫 번째 아이는 30만원이고요. 자축의 이서입니다. 제가 이 아이는 저렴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부담 없이 시작하신 분들을 위한 가격, 이 아이는 10만원에 드립니다. 이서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신라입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쁜 이렇게 묵례를 가졌습니다. 잎장 테두리는 레이스형의 이렇게 꾸불꾸불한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옆으로 쭉 뻗은 엽입니다. 사복륜 형태의 벽복륜이 흐르고 있네요. 잎장 테두리에는 감과 벽복륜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신라 자세히 볼게요. 굉장히 묵이 예쁘죠. 자축이 하나, 두 개, 튼실한 모촉 이렇게 있습니다. 옆으로 쭉 뻗은 협이네요. 신라 뒷모습입니다. 얘가 좋죠. 첫 번째 신라, 이 아이의 가격은 35만원이고요. 두 번째 신라입니다. 짱짱하죠.
이렇게 묵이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신라 아이의 가격은 20이네요. 신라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오관입니다. 이 아이도 이름처럼 이렇게 묵이 들어갔습니다. 살짝살짝 보이는 사복륜 형태의 항복륜도 보입니다. 대형종에 들어가고요. 첫 번째 오관입니다. 자축이 하나, 튼실한 모축이 하나 있습니다. 이법의 엽성입니다. 첫 번째 오관 20만원이고요. 두 번째 오관입니다. 자축입니다. 이 아이는 15만원입니다. 오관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화랑입니다. 이렇게 묵례와 살짝살짝 보이는 이렇게 삼광 중반에 산반 복륜이 매력이 있는데요. 곡선의 아름다움이 돋보입니다. 예부진 곡선이네요. 입장이 이렇게 넓고 두텁습니다. 신화에도 이렇게 항복륜이 보이네요. 산반 복륜의 형태입니다. 보시는 첫 번째 화랑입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묵도 보이시죠? 뒤에도 신화가 더 있습니다. 자축이 두 개, 모축 하나입니다. 첫 번째 화랑 10만원이고요. 두 번째 화랑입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모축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좀 큽니다. 두 번째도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화랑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흑영입니다. 상당한 대형종의 간복륜인데요. 엽성은 넓고 두텁습니다. 묵이 상당하게 들어가 있네요. 첫 번째 흑영, 큰 자축이 하나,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15만원이고요. 두 번째 흑영입니다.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상당한 대형종이죠. 두 번째 아이는 10만원입니다. 흑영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청풍입니다. 청풍도 굉장한 대형종인데요. 좀 전에 보셨던 흑영보다 더 큰 대형종이고 이렇게 엽성이 굉장히 넓은 예부진 모습입니다. 이렇게 묵이 들어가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살짝살짝 엽성 테두리에 황복륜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살짝살짝 보이는 황복륜이 돋보이네요. 첫 번째 청풍입니다. 입장이 굉장히 빽빽하게 조밀조밀하게 들어서 있네요. 첫 번째 청풍 착한 가격이 7만원이고요. 두 번째 청풍입니다. 두 번째는 자축이 좀 많죠. 하나, 두 개, 세 개, 모축 하나입니다. 두 번째도 제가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청풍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는 혜령입니다. 이 아이도 사복륜과 묵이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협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 살짝살짝 견주세는 얘도 있습니다. 첫 번째 혜령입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는데요. 첫 번째 아이 10만원이고요. 두 번째 혜령입니다. 중대형종에 들어갑니다. 큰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큰 자축이 하나, 작은 신화가 두 개 이렇게 있네요. 자축이 세 개, 모축 하나입니다. 두 번째도 제가 10만원에 드립니다. 혜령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엽성 테두리에 이렇게 사복륜이 보이시죠? 혜령입니다. 다음에는 서라벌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사복륜과 목이 함께하는 그런 예쁜 아이입니다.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서라벌, 이 아이는 10만원이고요. 두 번째 서라벌입니다. 착한 가격입니다. 두 번째는 저렴하게 7만원에 드립니다. 서라벌 첫 번째, 두 번째네요. 그 다음에 아이들은 진묵, 엄미묵, 여의봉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진묵입니다. 이 아이도 묵과 두터운 두엽인데요. 대형종에 들어갑니다. 신아이가 굉장히 묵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큰 차축이 하나, 작은 차축이 하나, 차축이 두 개 모추 하나입니다. 진묵 20이고요. 엄미묵입니다. 이 아이도 묵이 들어가 있죠. 엄미묵은 착한 가격에 7만원이고요. 여의봉입니다. 꽃이 굉장히 손오공의 봉을 치고 있는 듯이 꽃이 굉장하게 만발인데요. 여의봉 차축이 큰 차축이 하나, 모추 하나입니다. 여의봉 10만원이네요. 진묵, 엄미묵, 여의봉입니다. 제가 묵 홀릭 풍란의 명품 아이들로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가을이긴 하지만 아직은 더우니 묽은 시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분도 유지해 주시고요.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